어제 비가 많이 오고 오늘 금봉이 밥주로 견사에 가고 있습니다. 에, 옛날 내가 진돗개 기는 견사 앞을 지나서 에, 새로운 음, 견사로 가는 중입니다. 여기 오른쪽에 비친 데가 내가 옛날 국경계를 많이 끼웠던 견사입니다. 여기가 무안의 예, 옛날 구도로로 양쪽에 벚꽃이 활짝 폈습니다. 이 벚꽃을 좀 촬영해 보겠습니다. 왼쪽으로 들어가면 교촌 육구 상복마을 입구입니다. 벚꽃이 너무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것이 고인돌, 무안읍의 고인돌이 있는 곳입니다. 이 도로가 옛날 무안에서 해제가는 구길로입니다. 이 벚꽃이 너무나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고절리 도산 발산 가는 길입니다. 왼쪽으로 가면은 무안의 종합스포츠파크 센터가 있습니다.
이 오른쪽에 창고 같은 데가 보이는 데가 에, 옛날 무안 자동차 학원입니다. 에, 우리 세대의 에, 때 층들이 여기서 다 운전면허증을 땄습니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저 우측 에, 앞에 보이는 데가 무안 동무안 아이씨입니다. 에, 동무안 아이씨 밑에 에, 제 개 견사가 있습니다. 우리 후배 에, 건설회사 자재창고입니다. 에, 견사에 도착했습니다.